아이들의 놀이에서 시작된 일상 속 지구 지킴이 활동, 자연스럽게 환경에 관심 가져보고 적극적으로 재활용품을 사용해 보았답니다. 더불어 가정과 연계하여 학부모님들께서도 일상 속 지구지킴 활동을 함께 실천해보고 한전빛사랑 어린이집만의 특별한 그린코인을 받아보았답니다. 그린코인은 어떻게 사용되었을까요? 빛사랑 아나바다 행복 나눔 장터에 사용하였고 우리들이 직접 홍보도 해보았답니다. 한번 구경해볼까요? 빛사랑 행복 나눔 장터가 열리는 날이에요. 우리가 일상 속에서 지구를 지키기 위해 실천하고 있는 모습도 전시해보았는데요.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열심히 실천해서 받은 그린코인으로 맛있는 간식도 사먹고 예쁜 옷도 구경하고 내가 좋아하는 장난감도 직접 고를 수 있었어요. 수익금과 일부 물품은 전부 기부하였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한전빛사랑 어린이집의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새로운 계절마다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놀이와 선생님이 들려주시는 흥미로운 인형극, 그리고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하는 빛사랑 on the Black, 즐겁게 놀이하며 배우는 ESG 뮤지엄까지.
알찬 놀이가 가득한 한전빛사랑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어 정말 행복해요. 좋아요 클릭 많이 눌러주세요.